아멘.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르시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. 그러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말씀을 하셨죠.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. 사마리아와 유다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. 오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이 말씀을 그대로 믿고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기도에 힘쓰는 그 이야기가 하나 나오는데요. 오늘 말씀에 보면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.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. 한 제자들, 이 사도들뿐만 아니라 다 합쳐서 백이십 명 정도 되는 이 모든 제자들이 또 예수님의 그 가족이 있죠. 동생들과 또 마리아까지 또 여인들과 다 마음을 합쳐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말씀합니다. 그런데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기도에 힘쓰고 있을 때에 무엇을 하고 있는가, 기도에 전념할 때 무엇, 어떤 일을 했는가에 대해서 좀 보게 되었습니다. 우리 이렇게 마음에 하나님 앞에 좀 기도를 해야 되겠다, 기도에 힘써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어, 작정하고 어, 나아갈 때가 있죠. 어, 특별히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어, 좀 기도에 어, 힘써야 되겠다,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할 때 그때 어떤 일을 해야 될까? 오늘 이 어, 사도행전 일 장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오로지 기도에 힘쓴 이 무리들이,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하였는지 우리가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첫 번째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을, 그 명령을 믿고 기도했다는 겁니다. 말씀드렸던 대로 주님께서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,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말씀해 주셨죠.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그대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령을 기다리며 어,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. 자, 이것이 우리가 기도에 전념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우리 기도하고 있는, 기도할 때, 기도 가운데 기도에 대해서 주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들 우리 무엇인지 기억하면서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이 기도해 주신 주님의 기도해 주신 그 약속을 믿고 변함없이 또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는 거죠. 또 한 가지는 독특한데요. 이 말씀을 통해서 어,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찾았습니다. 여기 보면 이 베드로가 형제들 가운데 일어나서 말하죠. 시편에 이 미리 말씀하신 대로 이 시편 말씀을 보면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가룟 유다의 직분을 대신할 사람을 세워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 형제들에게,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이것을 보면 이 기도에 전념하고 있었던 뭐 이 베드로와 모든 이 성도들 가운데 기도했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고 말씀을 통해서 해야 할 일을 찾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. 뭐 어떻게 이 말씀이 말씀을 알고 이 말씀을 베드로가 제안을 했을까? 뭐 잘 모르지요. 뭐 우리처럼 말씀을 펴놓고 성경책을 읽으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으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을 수도 있고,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생각나서 어, 이, 어, 이런 제안을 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누군가 말씀을 어, 나눌 때에 본인에게 주신 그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이런 어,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생각나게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것은 기도에 전념하고 있었던, 기도에 힘쓰고 있었던 베드로와 이 모든 사도들, 모든 이, 어, 이 제자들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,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찾았다라는 거죠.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의 일이 필요합니다. 기도할 뿐만 아니라 기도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늘 대하면서 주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, 나에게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, 그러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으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. 또 한 가지는 이 기도 가운데에 잃지 않았던 것이 사명에 초점을 두고 했던 기도라는 것입니다. 여기 보면 이, 이 유다를 대신할 유다의, 유다의 직무를 대신할 사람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, 이, 이 사람을 세우게 되는데요. 여기 기준이 나오는데 어떤 기준이 나, 나오냐면 이십일 절부터 보시면 요한의 세례로부터 주님이 승천하실 때까지 우리 가운데서 항상 함께 같이 다녔던 사람, 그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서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해야 되겠다라고 기준을 세웁니다. 이 유다를 대신할 사람의 기준을 세웁니다. 어, 결국은요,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대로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이 사도의 직무를 감당할 사람을 세우려고 할 때에 이 제자 공동체에게 주님이 승천하면서 주신 그 사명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. 무엇입니까? 예수를 어, 아까 우리 읽었 우리 어제 나눴던 말씀이죠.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. 이게 주신 사명이죠. 자, 그 사명에 초점을 두고 그 사명을 함께 감당할 사람을 세우자는 겁니다. 뭐였죠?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을 세우게 되는 거죠. 그래요. 저와 여러분이 기도에 전념할 때에도 생각하고 마음에 두고 기도해야 될 것이 있는데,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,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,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. 거기 하나님 뜻이 담겨 있는 거죠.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신 그 사명을 감당할 사람들로서 그 사명에 초점을 두고 기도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사명이 이 기도하고 앞으로 결정하고 움직여 나아가는 그 일에 기준이 되는 거죠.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사명을 붙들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도에 전념할 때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. 이 마지막에 보면 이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할 수 있도록 그 증언할 수 있도록 항상 우리와 함께 다녔던 사람, 예수님의 그 세례부터 요한의 세례로부터 시작해서 또 승천하실 때까지 그 모든 일 가운데 항상 함께 다녔던 사람이 부활을 증언하게 될 터인데, 그 그들 중에서 두 사람을 추천합니다. 한 사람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었고요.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이제 맛디아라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리고 기도하죠. 하나님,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, 주님께서 이 두 사람 중에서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서 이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지, 그러니까 누가 주님이 택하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. 자신들은 모른다는 거예요. 그러니 주님, 주님께서, 하나님께서 이들 중에서 한 사람을 골라주옵소서 하면서 제비를 뽑습니다. 물론 제비 뽑기 하는 방법, 모든 일에 제비 뽑기를 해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려는 것은 아니고요. 이 사도들이 기도에 전념하면서 구했던 것이 무엇인가? 누가 주님께서 세우시는지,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려고 애썼다는 거죠. 자, 그 결과 제비를 뽑아서 맛디아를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로 세우게 됩니다.
자, 오늘 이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기도에 전념할 때 했던, 어, 어떻게 기도에 전념하면서 어, 이 나아갔는지 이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좀 살펴보았는데요. 네 가지였죠. 첫 번째는 예수님 말씀하신 약속, 그 명령을 믿고 기도했다는 것. 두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찾았다는 것. 그리고 세 번째는 사명을 초점을 두고 나에게 주신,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에 초점을 두고 기도했다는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했다는 것 우리 보게 됩니다. 아무쪼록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터인데, 우리가 기도에, 기도를 하는 이 시간에도 해야 할 일이 있음을 믿습니다. 오늘 말씀 그대로 정말 주님 약속을 믿고 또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에 초점을 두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한다 하면서도 수많은 생각과 또 여러 가지 어지러운 그런 마음들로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고 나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. 주님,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오늘 이 제자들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또 사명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였던 것처럼, 또 말씀을 통하여 분별하였던 것처럼 주님, 우리들 심령 가운데에도 이렇게 기도에 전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. 우리들 마음 가운데 있는 수많은 생각들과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, 주님, 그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, 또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뜻 붙들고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그 마음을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인도하여 주옵소서. 기도하는 자들마다 주님 주시는 말씀으로 또 주님 인도해 주시는 그 인도하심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고 또 주님 그 뜻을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이루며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 시간에